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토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목하여 볼 말씀은 오늘 본문 전체입니다. 그 중에서도 누가복음 십구 장 십칠 절만 읽겠습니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오늘 하루도 평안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그 순종의 길이 고단하기도 하고 지칠 때도 있지만 우리가 순종의 길을 기쁨으로 갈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의 삶, 순종의 여정 끝에서 우리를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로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순종의 길을 기쁨으로 나아가시는 아름빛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기 직전 삭개오의 집에서 비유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 비유를 전하신 이유에 대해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 나타날 줄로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즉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이 기대했던 하나님 나라, 이 땅에서 물리적이고 정치적인 방법으로 민족적 이스라엘의 해방을 원했던 것이지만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복음의 선포는 이 땅을 무시하지 않으나 초월하는 우주적 이스라엘 백성, 즉 시대와 민족을 넘어 예수를 주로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모든 이들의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삭개오의 놀라운 변화만이 아니라 갈릴리 사역 동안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수많은 이적과 가르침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금방이라도 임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열므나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 비유의 말씀은 이러합니다. 한 귀족이 왕위를 받기 위해 먼 길을 떠나면서 열 명의 종을 불러 한 므나씩 맡기는데 그들에게 이 한 므나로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한 므나의 가치는 대략 천만 원의 가치를 지닙니다.
또 다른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한 귀족이 왕위를 받는 것에 대해 원치 않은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 한 귀족은 왕위를 받고 돌아와 종들을 불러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 물었습니다. 첫째 종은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고 주인은 그 첫째 종을 칭찬합니다. 더 나아가 그 종에게 열 고을을 차지하게 하는데요. 여기서 고을은 헬라어로 폴리스라고 하는데 도시, 마을을 의미합니다. 주인은 순종하여 충실히 장사했던 그 열 배의 이윤을 남긴 첫째 종에게 한 므나보다 더 큰 것을 믿고 맡기고 있는 장면인 것이죠. 둘째 종은 한 므나로 장사하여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주인은 둘째 종 역시 칭찬하며 그에게 다섯 고을을 차지하게 합니다. 주인이 둘째 종 역시 신뢰하여 믿고 더 많은 것을 맡긴 것이죠. 반면 셋째 종은 수건을 쌓아 두었던 한 므나를 그대로 가지고 주인에게로 나옵니다. 오늘 말씀 이십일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주인은 야무진 분이라서 맡기지도 않은 것을 찾아가시고 심지도 않은 것을 거두심으로 나는 주인님을 무서워하여 이렇게 하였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이러합니다. 주님은 야무진 분이십니다. 하지만 난 그런 사람 못 됩니다. 제가 한다면 주님이 원하시는 결과를 얻지 못할 것이고 결국 그런 저를 책망할 주님이 무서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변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인이 맡긴 그 재산을 아무것도 하지 못한 건 주인의 성품 때문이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주인은 이 세 번째 종의 말을 듣고 정말 세 번째 종의 말대로 그렇다면 최소한 은행에 맡기는 것이 맞지 않겠냐, 이자라도 받으면 되지 않았겠냐라고 반문하며 그 종을 악한 종이라고 칭합니다. 주인은 제대로 알지 못했고 수건에 감쌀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그것마저도 주인의 탓으로 돌리는 그 세 번째 종을 악한 종이라고 칭합니다. 오늘 말씀 후반부에서는 악한 종과 그 왕됨을 거부한 원수들에 대한 심판으로 채워집니다. 주인이 곁에 있는 자들에게 악한 종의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를 남긴 충성스러운 종에게 주라고 명합니다. 시종들이 그 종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주인은 있는 자는 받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긴다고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왕됨을 거부했던 자들에 대한 심판이 비유의 끝을 장식합니다. 그들에게 내려지는 심판은 가혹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왕권이 바뀔 때 취하는 조치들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 더 이상의 기회는 존재하지 않고 영원한 형벌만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의 이 열므나의 비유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다시 오실 그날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심판의 그 마지막 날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 주님 다시 오실 날, 그 마지막 심판의 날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세 가지 질문을 통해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주인이 원했던 것은 열므나로 인해 얻게 될 이윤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인은 이미 왕이 되기 위해 길을 나섰던 것이었습니다. 온 왕국이 자신의 것인데 열므나로 얻을 수 있는 이윤보다 온 왕국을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주인이 원했던 것은 종의 순종하는 태도를 원했던 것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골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가 남긴 이윤 아닌 충성한 것에 대해 칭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바로 필요한 것은 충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대단한 것을 이루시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정 원하시는 것은 충성이고 순종입니다. 즉, 여러분들을 원하십니다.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가장 소중하게, 가장 최우선의 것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순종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의 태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우리에게 한 므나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한 므나는 우리의 삶입니다. 한 므나는 주인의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역시 누구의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세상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전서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셋째, 우리에게 심판은 어떤 의미입니까? 악한 종에게는 심판은 두려움이요 절망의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미미할지라도 주인의 말씀을 순종하길 힘쓰는 이들에게 심판은 기쁨이요 구원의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마지막 날, 심판의 때는 구원의 날입니다. 아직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날엔 온 세상이 더 이상 그 하나님 나라를 외면할 수 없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 나라를 이미 살아가며 그 나라를 고대하는 우리에게 그 마지막 날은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었던 위로와 기쁨을 만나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그 위로와 기쁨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유익한 결과를 가져오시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영광에 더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어떠함도 상관없이 이미 영광스러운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진정 원하시는 것은 순종, 충성입니다. 우리는 그분께 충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이, 나의 삶이 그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께 온전히 내어드려 순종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그 순종의 길은 기쁨의 길이요 구원의 길입니다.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고단하고 힘겨울지라도, 나의 연약함으로 좌절될지라도 다시 일어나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그 길 끝에서 우리를 아버지 집으로 맞이하기 위해 마중 나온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시는 아름빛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단하고 힘든 인생길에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기쁨을 허락해 주심이 너무 감사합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당신의 것임을 기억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충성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 마지막 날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작은 일에도 충성했구나, 잘했다, 수고했다 하며 우리를 위로해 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렇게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름빛교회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고단하고 힘든 여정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응원하고 격려하시는 그 하나님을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새 힘을 얻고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나의 모든 것, 우리의 모든 것, 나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